오늘은 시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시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아이 낙관론과 완화적 통화정책 기대감이 동시에 작동하면서 미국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씨이오의 에이아이 수요 폭발 발언과 에프오엠씨의 연내 이 회 금리 인하 가능성 시사가 시장의 강세를 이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코스피도 삼천육백 포인트를 돌파하는 강세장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다우존스의 주봉 차트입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이번 주에 좀 밀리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나스닥 차트입니다. 역시 주봉을 같이 보시죠. 이번 주에 약 일 점 공칠 퍼센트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에스앤피 오백 차트입니다. 이번 주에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반도체 지수인데요. 역시 주봉을 보시면 이번 주에 삼 점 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시장의 주도주가 어떤 섹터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는 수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젠슨황의 에이아이 혁명 선언입니다. 젠슨황은 에이아이 모델이 단순한 질문 응답을 넘어서 복잡한 추론 단계로 진화하고 있다. 지난 육 개월간 컴퓨팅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우리는 지금 새로운 산업혁명의 시작점에 있다라고 발언했어요. 이 발언은 시장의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이아이 연산 수요가 서버 클라우드 수준을 넘어서 산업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차세대 지피유 블랙웰의 수요가 예상을 훨씬 초과하고 있다는 메시지가 전달되었습니다. 미국 증시를 총평을 해보면 에이아이 낙관론입니다. 미국 증시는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의 에이아이 수요 폭발 발언과 에프오엠씨 의사록의 완화적 신호가 동시에 작용하며 일제히 강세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모두 사상 최고치를 새로 썼으며 나스닥은 한 달여 만에 일 퍼센트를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육천칠백오십사를 기록했으며 나스닥 지수는 이만 삼천사십삼을 기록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러셀 이천 지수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어제는 고점 부담과 셧다운 불확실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삼 대 지수가 동반 하락하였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조정을 받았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조정을 받았어요. 나스닥 지수 역시 영 점 영팔 퍼센트 조정을 받았습니다. 기술주의 선전으로 상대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유지했으며 저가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역사적 고점에서 차익 실현 압력을 받고 있지만 딥 바잉 수요가 조정폭을 제한하고 있으며 투자 심리의 근본적인 견고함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지수방어의 역할을 톡톡히 해낸 이번 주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아랍에미리트에 대한 에이아이 칩 수출 승인 보도가 나오면서 엔비디아의 주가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기술주 지수방어에 기여했습니다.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목표 주가를 삼백 달러로 상향 조정하면서 에이아이 수요 확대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증가와 데이터 센터 수요 확대가 지속적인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촉발 요인을 살펴보면 에이아이 생태계의 전반이 강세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련 종목을 알아보시면 에이엠디가 약 십일 퍼센트 급등했으며 마이크론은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 뒤를 브로드컴과 엔비디아의 상승률이 따랐는데요. 특히 엔비디아는 시총 삼조 달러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자들은 전일까지는 에이아이 버블론이 강했으나 젠슨황의 발언으로 에이아이는 실체가 있다라는 확신이 시장에 재형성되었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촉발 요인은 역시 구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입니다. 연내 두 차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했다는 뉴스가 있었죠. 에프오엠씨 의사록에서 대부분의 위원들이 연내 두 차례 인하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동시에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아서 완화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신중론도 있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확정은 아니지만 방향은 완화적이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시장은 금리 인하 속도보다 방향성에 초점을 맞추면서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채권금리는 보합권을 유지했고 달러는 상대적 강세를 지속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셔서 큰 수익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everything 랠리의 재현입니다. 모든 자산군이 동반 상승하고 있어요. 미국 증시의 강세는 주식에 국한되지 않고 금, 은, 비트코인 등 모든 자산이 동반 상승하는 everything 랠리 구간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는 유동성 공급 전망과 완화적 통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금선물은 온스당 사천 달러대에 안착을 했고요. 은선물 역시 이천십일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달러 인덱스도 백칠에 근접하면서 영 점 삼 퍼센트의 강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유로와 엔의 약세의 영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정상적인 동행 상승은 금리 인하 기대감과 유동성 공급 전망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이 동시에 오르는 비정상적인 동행 상승 구조가 출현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시장에는 여전히 버블이다, 아니다, 버블이 아니다 라는 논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골드만삭스가 버블이 아니다라는 발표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실질이익 성장 동반 현상을 지적했어요. 기업들의 재무 건전성과 수익성이 함께 개선되고 있다는 말이죠. 두 번째는 대형 테크 주도입니다. 닷컴 버블과 달리 구글, 엔비디아, 엠에스 등의 검증된 기업이 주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했습니다. 세 번째는 펀더멘탈의 뒷받침을 얘기했는데요. 에이아이가 실제 수익으로 전환되는 증거가 가시화되고 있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한편 유동성 공급 과잉으로 모든 자산을 끌어올리는 crack-up 붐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valuation이 부담된다는 신중론도 나오고 있어요. 에스앤피가 칠천사백까지 상승은 가능하나 조정 위험이 상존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변동성을 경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딥이 나오면 흔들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여전히 버블보다는 성장 스토리에 베팅 중입니다. 버블론은 여전하지만 투자자들은 에이아이가 진짜 돈을 벌기 시작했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에이엑스에이 인베스트는 에이아이 랠리에서 너무 일찍 빠지는 것은 위험하다 라는 말과 함께 신중한 접근을 권고했습니다. 현재 시장의 고민은 에이아이 반도체 중심의 메가테크 랠리를 계속할지 아니면 다른 섹터 다변화로 이동할지 기로에 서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메가캡 기업들의 이피에스 성장률은 여전히 압도적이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일반 기업들과의 격차가 급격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난 오 년간의 성과를 비교해보면 반도체 업종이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한 반면에 에스앤피는 약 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어요. 이것은 네 배 이상의 수익률 격차가 발생한 것인데, 이것은 물론 긍정적인 흐름이지만 동시에 반도체 업종의 고평가 부담으로도 작용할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정책, 거시 리스크 요인을 고려해봐야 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협상 교착이 이번 주를 넘기게 되면 다음 주 중반에 일 차 임계점이 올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자동차 철강업종의 약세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무디스는 관세가 확대될 경우에 글로벌 자동차 업계 영업이익이 약 이십 퍼센트 감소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부품공장 화재와 철강 관세 우려로 주가 약세가 지속되면서 업종별 차별화가 확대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은 환율 리스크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이십 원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달러 강세는 미국 경기 강세 때문이 아니라 유로 엔 약세에 따른 상대적 강달러 현상이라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원달러가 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할 경우 한국 시장의 심리적 부담이 커질 수 있으며 실물 영향은 제한적이지만 심리적 피로도 상승 구간에 진입했다는 사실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일 큰 부담은 미 연방정부 셧다운이 구 일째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원은 일곱 차례에 걸쳐서 예산안 표결을 진행했으나 모두 합의에 실패했고 여야 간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여당은 민주당 사업의 예산 삭감을 강력히 주장하며 협상 압박을 지속하고 있는 반면에 야당은 일방통행식 협상은 받아들일 수 없다면서 대안 제시 요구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죠. 양측의 입장차가 크게 좁혀지지 않아서 장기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이 경제활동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아이알에스 직원 절반이 무급휴직을 하고 있어서 세무 업무 지연 및 환급 처리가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항공교통관제 인력 부족으로 에프에이에이 항공편 지연이 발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경제지표 발표가 지연되고 있어서 투자 판단의 근거가 약화되고 있다는 것이죠. 한편 델타 항공 씨이오는 셧다운이 열흘을 넘기게 되면 항공산업을 포함한 여러 분야에서 영향이 불가피할 것이다 라고 경고했어요. 정부 기능 마비가 장기화될 경우 소비자 신뢰가 하락하고 정부 계약 기업이 타격을 받을 것이며 경제 성장률 둔화 등 광범위한 영향이 예상됩니다.
댓글로 보유 종목을 알려주세요. 댓글에 보유 종목과 매수 단가, 보유 비중을 알려주시면 종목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미중 무역 갈등 재점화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희토류 통제를 둘러싼 갈등이 재점화되고 있어요. 중국이 전략자원인 희토류 수출을 제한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글로벌 공급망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필수적인 희토류 공급 차질 우려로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반도체 생산 과정에서 희토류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장기적인 공급망 재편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시월 변동성 확대 가능성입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변동성이 가장 큰 달 중에 하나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일 퍼센트 이상 변동한 날이 가장 많은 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재 에스앤피 오백은 삼십삼 일 연속 일 퍼센트 미만의 변동만 일으키고 있습니다. 반면에 역사적 평균 변동폭은 시월이 다른 달보다 훨씬 높은 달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는 요인으로는 첫 번째, 미국 정부 셧다운 장기화 가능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희토류를 중심으로 한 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될 가능성이죠. 세 번째는 셧다운 장기화에 따른 연준 정책 방향의 불확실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역시 어닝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 서프라이즈가 변동성을 확대할 수 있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투자자들은 단기 변동성 확대에 대비한 포트폴리오 점검이 필요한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어적 자산 비중 조절과 함께 우량주 중심의 선별적 접근을 권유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오늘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는 오늘 갭 상승해서 최고점 삼천육백십칠 점 팔육을 찍고 현재 삼천오백구십구 점 삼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코스피의 등락을 보시면 상승 종목은 이백사십칠 개 종목, 하락 종목은 육백오십육 개 종목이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코스피 등락을 보시면 상승 종목이 오백구십일 개인 가운데 하락 종목은 천구십칠 개 종목에 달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도 외국인이 코스피는 칠천억 원, 코스닥은 천삼백억 원 매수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기관은 코스피와 코스닥을 순매도하고 있는데 기관 중에서도 연기금이 코스피, 코스닥을 순매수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 시장의 전망을 보시면 연휴 후에 테크 후행 랠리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글로벌 증시 상승 영향으로 코스피가 테크, 반도체 주도 랠리가 재점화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삼성전자의 상승이 지수에 삼십육 퍼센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 위 하이닉스의 상승이 지수에 삼십사 퍼센트 영향을 끼치고 있는 수치입니다. 합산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지수 상승의 칠십 퍼센트를 견인하고 있는 것이죠. 연휴 기간 동안에 국내 증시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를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육 거래일 중에 사 일이 상승하면서 약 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가 여전히 상승 모멘텀을 주도했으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을 이끌었다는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 엠에스시아이 한국 지수의 변동 내용입니다. 지난 이 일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픈 에이아이 거래 효과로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었고요. 연휴 첫날인 삼 일은 아마존 씨이오의 에이아이 산업 버블, 골드만삭스 씨이오의 조정 언급이 있었지만 영 점 삼팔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육 일은 오픈에이아이 에이엠디 제휴 효과와 테슬라 신차 출시 예고가 있었던 날이죠. 그날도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했었고요. 칠 일 오라클 칩 임대 사업 부진 우려와 포드 부품사 화재에 의해서 미증시가 약세였을 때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를 기록했었고요. 팔 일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의 에이아이 산업 낙관론 발언에 일 점 공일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구 일 셧다운 장기화 우려와 중국의 희토류 통제 보도가 나왔을 때는 마이너스 영 점 구공 퍼센트를 기록했었음도 알려드립니다. 이것은 삼성전자의 차트입니다. 이 시간 현재 삼성전자는 고점 구만 사천사백 원을 찍은 가운데 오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한 구만 삼천구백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구만 원 돌파 및 안착 여부가 주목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의 핵심 기술적 저항선은 현재 구만 원 선에서 여러 차례 조정을 받은 바 있어요. 피비알 일 점 오 배 부근이 주요 저항 구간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성전자의 전 고점이죠. 이때도 피비알이 일 점 오 배 구간만 가면 주가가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했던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주가가 구만 원을 넘어섰어요. 역시 피비알 일 점 오 배 구간에 진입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어요. 이 구간에서 이런 형태로 피비알 일 점 오 배 구간을 현재 돌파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조정, 다시 상승, 다시 조정, 지지받고 다시 상승, 이러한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돌파 가능성을 높게 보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 시월 십사일로 예상되는 잠정 실적 발표가 임박했는데요. 예상치를 뛰어넘는 십조 원 클럽에 가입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요인으로 평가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메모리 반도체 업황 개선이 기대되고 있는 것은 다 아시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향 에이치비엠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도 긍정적인 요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지속적인 매수가 이어진다면 이번 실적 시즌에서 구만 원 돌파 안착 가능성이 한층 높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과 개인의 수급 패턴을 보시면 외인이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매수했던 삼성전자가 외국인 연간 수익률이 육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외국인 연간 수익률은 백이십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간 외국인 매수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외국인의 연간 수익률이 이백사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주도주는 외국인이 만드는 것이 사실인 것이죠. 다음은 투자 전략 제안입니다. 첫 번째, 코어 비중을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메모리, packaging testing, 에이아이 서버, 에이아이 네트워킹 섹터의 비중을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철강 분야는 중립적으로 유지하시기 바라고요. 정리해드리면 에이아이 하드웨어 인프라 재확장 국면에서 관련 value chain 전반에 대한 코어 비중 확대를 권유하는 것이죠. 반면에 관세 리스크에 노출된 전통 산업군, 대표적으로 자동차와 철강입니다. 관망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종목 중심의 접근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주 중심 전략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한 포지션 구축을 권고합니다. 두 종목은 수급과 펀더멘탈이 결합된 형태로 외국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것 기억하세요. 계속해서 향후 에이치비엠 시장의 지배력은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에이아이 서버용 디디알 파이브 수요도 확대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공정 투자 가시화가 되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따라서 valuation 매력도 개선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중소형 value chain인데요. 인터포저, 기판, 액침냉각, 에이아이 보드 등 중소형 value chain 종목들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변동성 관리가 필수적이겠죠. 이러한 기업들은 기술력 기반의 진입장벽을 보유한 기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확대에 직접 수혜를 받는 종목을 권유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은 눌림목 분할 매수 전략을 권고드립니다. 예상하지 못한 단기 변동성 대비해서 손절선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는 상승 초입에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셔서 큰 수익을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리스크 관리 포인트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대를 돌파하게 되면 베타 노출 축소 및 일부 이익 실현을 검토하셔야 합니다. 심리적 부담이 가중되면 단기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셧다운이 장기화될 경우 소비, 심리훼손 가능성에 대비해서 포트폴리오 조정이 필요합니다. 특히 소비재 및 경기 민간 업종 노출을 점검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은 에이아이 이익 현실화 논쟁 재점화 가능성인데요. 오라클의 사례처럼 에이아이 투자 대비 실적이 미흡하다 등의 논쟁이 재점화된다면 단기 출렁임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변동성이 확대될 경우에 분할 익절 전략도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상승장에서도 리스크 관리를 절대 소홀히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변동성 확대 구간에서는 포지션 크기 조절과 손절선 설정이 수익률 방어의 핵심이다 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다음은 외국인과 개인의 수익률 비교인데요. 첫 번째, 수익률 격차의 원인으로는 종목 선택의 차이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외국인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형 주도주에 집중 투자하며 펀더멘탈 기반의 선별적 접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은 조정 시 매수하고 상승 시 일부 익절하는 패턴을 반복하면서 장기 관점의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체계적인 손절과 분할 매매 전략으로 변동성 구간에서도 손실을 최소화하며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올해 외국인 평균 수익률을 보면 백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올해 개인의 평균 수익률은 삼십칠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 수익률이 개인의 네 배에 달하는 것은 단순히 운이 아니고 체계적인 투자 접근법의 차이에서 비롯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장기 관점 유지, 리스크 관리가 핵심 요인이다 라고 강조드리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시장은 에이아이 산업혁명의 새로운 국면 진입을 확인했습니다. 엔비디아 씨이오의 발언은 단순한 호재성 멘트가 아니라 에이아이 수요가 실물 경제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에프오엠씨의 완화적 신호는 유동성 환경 개선을 시사하며 everything 랠리로는 글로벌 자본의 리스크 선호도가 최고조에 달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한국 시장은 글로벌 에이아이 value chain의 핵심 거점으로서 연휴 후에 tech 후행 랠리가 예상이 되는 것이죠. 핵심 투자 포인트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코어 확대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메모리, packaging, 에이아이 서버, 네트워킹 value chain 전반에 코어 비중을 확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대형주 중심 투자를 권유드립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수급 플러스 펀더멘탈 결합형 종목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역시 리스크 관리입니다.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을 돌파하거나 셧다운이 장기화되거나 에이아이 논쟁이 재점화되는 시나리오에 항상 대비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트레이딩 전술입니다. 오늘같이 갭 상승이 일어나면 retest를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조정 시에는 역시 분할 매수 전략이 좋겠죠.
에이아이는 더 이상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수요 폭발은 시작에 불과하며 우리는 새로운 산업혁명의 여명을 목격하고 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체계적인 포트폴리오 구성과 리스크 관리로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의 수혜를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의 투자 패턴에서 배우고 주도주 중심의 선별적 접근으로 장기 수익률을 방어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시작이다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보유 종목을 알려주세요. 댓글에 보유 종목과 매수 단가, 보유 비중을 알려주시면 종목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